아하, 이런. 역전하기 쉬운 하늘사원. <laughs> 아, 안되는데. 게다가 오픽이야. 아, 벌써부터 불길하죠. 이태리 떼타올. <laughs> 아이디 웃기다. 문과충. 아, 이건 질 수가 없는 게임이다. 난 이과거든. 어, 그레이메인? 그레이메인이요? 겐지벤? 그레이메인? 안돼, 안돼. 일, 일 픽 켈타스 대류충 아니야. 저쪽에 켈타스 대류충이면 괜찮은데 우리는 그레이메인, 안정적인 딜러죠. 믿을 수 있는 딜러. 그레이메인 뭐 잘만 하면은 진짜 안정적인 딜러고 좋죠.
예수는 다시 이런 날이라.
음, 귀여워.
엘룬이시여, 우리에게 힘을 주소서.
어어. 아, 말표 칼피. 와우, 굴단. 그렇죠, 리믹 나오죠 그럼. 켈타스요? 투메이지? 아, 내가 딱 탱커 해야 되는 각인데요. 아직 아누바락 패치 안 먹었거든?
아샬라노.
내가 오픽이고 아직까지 상대방 픽 두 개를 더 볼 수 있으니까.
빛은 그 누구도 버리지 않는다네.
어, 어, 웃어? <laughs> 웃어요. 이러면 애매해지는데. 내가 아누바락을 할 생각이었어요. 아누바락 할 생각이 왜 했냐면 굴단 때문에, 굴단 때문에 아누바락 하려고 했는데, 그 내가 들어갔을 때 힐이 우서가 하게 되면은 뭐랄까 좀 안정적인 힐량이 안 나온다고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 아누바락을 하기에는 좀 그렇고, 지금 생각나는 거는 아르타니스랑, 아, 아누바락 뺏겼어.
얼어붙은 왕가를 위하여.
이러면 안 돼. 아, 디아블로까지.
와, 저쪽 저쪽 배 살벌하네. 어케 어케 아니야 저거? 야, 와, 오야. 펴피야. 아르타니스 해야 될 것 같은데?
내 칼은 당신 것이오.
우리의 시간이 왔다.
그 굴단의 기술 데미지를 조금 감소시킬 수 있는 영웅은 아누바락 아니면은 첸이에요.
전쟁을 시작하지.
근데 근데 이제 아누바락을 뺏겼고 첸을 하기에는 디아블로하고 아누바락 씨씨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첸이 술을 마시고 있을 틈이 없어요. 밀고 뒤집고 띄우고 스턴 먹이고 막 장난 아니라서. 아, 레이너 지금 엄청 좋죠. 앞에 두 개 라인이 엄청 탱탱한데 레이너는 일반 원거리보다 더 먼 사거리를 가지고 있어서 접근을 할 수가 없어.
명예를 앞장서리라.
지금 굉장히 좋은 픽이에요. 상대방은 진짜 좋아. 거의 이게 골드 라인에서 나올 수 있는 조합인가 싶을 정도로 잘 가져갔어. 아르타니스로 납치요? 그것도 좀 애매해요. 아르타니스가 지금 레이너 가져오잖아요? 그와 동시에 디아블로하고 아누바락이 들어올 거야. 그러면은 역initiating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린 어쨌든 켈타스, 켈타스를 보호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레이너도 켈타스를 때릴 수 있고 디아블로랑 아누바락도 켈타스를 때리니까 진짜 순식간에 녹아서 내가 납치해오기도 되게 애매한 상황이에요.
이 감시탑을 손에 넣어야 하네. 대담한 계획이군.
차라리 데려올 거면 말퓨리온밖에 없어요 지금.
요새를 방어해라.
내가 내려가야지 뭐. 머리를 좀 써야 돼 이번 판은. 와, 굳건함까지.
알겠.
켈타스? 아니요 아니요, 지옥마력 주입이야.
우리는 어둠에 맞서 싸우리라.
어, 근데 레이너 저거 이쁘다. 되게 뭐랄까 스타크래프트스러운. 아, 이쁜데 저거?
알겠. 내가 져야 할
좋아요. 아차하.
피를 바치는 훌륭하고
그렇지.
엔타로테
레이너가 저런 자신감이 항상 있어. 그 패시브가 있, 아, 패시브라기보다 이 스킬이 있기 때문에 한 번쯤 산다는 저런 맹목적인 자신감.
알겠.
그러니까 라인 swap 했죠. 아누바락 올라가니까 나도 바로 올라갑시다.
알겠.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승리를
아, 아, 아. 물 먹고 옵시다.
동점의 의식 없이
그렇지. 얍.
나중에
아. 힐러랑 바꾼 거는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가만히 죽게 놔두겠네.
쟤네 힐 못하잖아. 어, 아닌가? 별론가?
난 이대로 쓰러지지 않는다.
빨리 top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명예롭게 앞장서리.
어, 야, 저거 조졌다. 빨리 top 먹어라, 소냐.
알겠.
야야야야야, 그냥, 그냥 빠지고. 나는 bottom 가는 게 낫겠다. 아이, 방황했어.
우리는 어둠에 맞서 싸우리.
머리 쓰려다가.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약하를
상대방 특성 하나 더 먹었으니까. 응? 왜 내려와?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에이, 뺏겼네.
사원의 마법 이제 잠들 것이다.
나 내려가지, 그러면.
내 생각이 바뀌기 전까지.
음, 확실히 특성이 많이 부족해, 우리가. 우리는 후반에는 되게 괜찮은 조합인데, 되게 괜찮다기보다는 후반에 가야 좀 할만한?
알겠.
상대방은 지금부터 굉장히 강한 조합이라 아직까지 맞붙기는 좀 무리가 있어요.
희생을 딛고 승리를.
특성을 선택해라.
레이너가 라인 두 개 관리하나? 레이너가 이제 가끔 노련한 사냥 명사수?
이 용병들을 고용해야.
저것 때문에 라인 두 개 먹는 경우가 있거든요? 따라가주죠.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그럼 저거 먹고 애들 내려올 테니까 나는 bottom을 가서 다시 또 경험치 챙겨주고.
정복하라.
오메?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적이 심판을 받으리라.
아, 쟤네 아파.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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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난다.
그렇지, 얘네 먹고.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간다, 간다, 간다. 선빵.
수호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오, 그레이메인 좀 무빙이 좋은데요?
하나일 때
지금까지 만나본 그레이메인 중에 스킬 연계라고 해야 되나? 모션이 좀 제일 깔끔해. 아, 큰일났다. 뒤에 있는 굴란들이 올라와 있었는데. 그렇죠.
처치했고
아우!
이렇게
아, 억제 파동 갑시다.
바로 해서다.
레이너가 거의 이제 평타 주력딜이라서 레이너를 일단 막아주고.
운명이다. 사원의 마법이 사그라진다. 더 싸우고 싶거든 다른 곳을 알아봐라.
우서가 때리고 있나? 와, 공포!
함께라 우린 강하다.
어, 레벨 우리가 따라갔다. 좋아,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우리는.
야야야야야야야야.
앞장서리.
<laughs> 야야, 도망가.
사로 테서다.
으, 으.
상처가 아물고 있다.
와, 억제 파동 때문에 살았다.
후퇴해라, 전사들이여.
아, 자, 다행이다. 정화강사 안 찍게 진짜 다행이다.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억제 파동 안 찍었으면은 지금쯤 죽었겠죠? 이러나 저러나 레이너가 거의 평타 주력딜이라서 레이너만 막으면은 어떻게든 버틸만 해요. 게다가 나중에 쉴드가 기술 보호막까지 이거 막아주면은 더할 나위 없죠.
그야말로
아아! 어, 이게 왜 안 맞아? 아,
적을 처치.
이게, 이게 하필? 야야야야.
점점 커.
아, 고치!
나의 연동성 재앙에게
망했다. 티티티티티티티티. 와우.
죽었다 살았다 하지.
야, 아누바라 고치 찍었네? 진짜 방심했다.
특성을 선택해라.
기술 보호막. 좋아요.
우리는 하나 되어 싸워야 한다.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상대가 우두머리 먹을 거 견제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나 내려갈게요. 위에 말퓨리 혼자, 아, 굴단도 있네.
요새가 파괴됐다.
야, 우두머리 안 먹는구나.
요새가 무너졌다.
올라가야겠다, 올라가야겠어. 여차하면 억제 파동 바로 써줄 준비하고. 나 우리가 일단 시...
너희들은 내 사원의 힘을 충분히 보여줬다.
고.
이제 너희들의 전장으로 돌아가라.
아이고.
영웅.
아, 이거 이거 아누바락. 으아차하.
명예로 용감한 공격이야.
딱 칼날이 끝에 걸렸다. 우와, 야야야. 와, 야, 뭐야 이거.
우와, 이제 이연킬.
<laughs> 아, 데려오는 것까진 좋았는데,
난 니놈에게 버거운가 보고.
아, 기술보호막 나왔어야 되는데 평타를 한 대를 못 때려가지고 계속 뒤집히고 밀쳐지고 이래서,
약인지 모르겠고.
이 캠프를 차지하고 우리 병력을 강화하게.
야, 진짜 승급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laughs> 자, 봅시다.
하나 되어 싸워야 한다.
돌진 거리로 갑시다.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거인 학살자를 찍어봄직도 한데 지금은 내가 레이너하고 굴단에 계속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돌진 거리로, 그리고 여기서는 bottom을 먼저 선점을 해서 우두머리 싸움에 조금 유리할 수 있도록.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난 절로 올라가야겠네요. 밑에 소냐 있으니까.
이 용병들을 잊어야 할 쯤이야.
야, 우리 딜 되냐? 어, 애들 다 밑에 있다.
이 비밀의 자리 접근하지 못.
그렇죠. 아! 미쳤어.
재주는 좀 있구나.
야야야야야야야야. 안 돼요.
상처가 아물고 있다.
난 밑으로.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아, 됐다. 이건 좀 괜찮다. 상대방 우두머리 먹으러 갔을 테니까. 왜 날 안 보지?
심판을 받으리라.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재미가 있구나.
Good. 어, 우리 레벨업 진짜 빨리 했다.
뭐야 뭐야, 누가 왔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억제 파동 써줬으니까 잠깐 딜 안 나올 거야. 잠깐 버틸 수 있겠죠? 그렇죠. 디아블로 펑. 아이 고치. 아이고.
사면케
야, 돌진거리 찍기 잘했다. 야, 잘하네. 우리 편 열심히 하네. 오, 우서 힐량도 만만치 않은데? 말퓨린이 너무 힐을 못하는 건가?
승리를 난 후퇴해야겠네. 잘 싸워줬다, 거기서 벗어나.
켈타스가 대류 안 지워준 게 새삼 고마워. <laughs>
심판을 받으리라. 운명이다.
어어. 아이고, 야, 저걸 피하네.
특성을 선택해라.
아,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시공의 칼날.
알겠.
시공의 칼날로 가봅시다. 지금 여기서 꽤 괜찮거든요? 그렇지.
학살의 시작.
성체 먹으러 가면 되지 않나? 신단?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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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무적. 감사합니다.
사원을 휘감는
감사합니다. <laughs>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여기서 삼, 이, 일, 영! 미안합니다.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어요. <laughs>
바로 그것을
아, 웃어 쩔었다. 가봄직한데? 마무리 지을 수 있는데?
야, 점멸 쓴 거 봐. 마무리. 와, 웃어 진짜 슈퍼 세이브 미쳤다.
뭐 축하라도 해달라는 건가?
야, 마지막에 웃어 진짜. 와, 감동 쩔었다. 웃어 어딨어? 여기 있다. 야, 나 마지막에 무슨 생각했냐면, 아, 그냥 억제의 파동 충전 이 회 찍을 걸 하면서 진짜 막 속으로 엄청 후회했거든. 만약에 내가 억제 파동을 찍었으면은 아까 좀 더 버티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순간적인 후회가 몰려왔었는데, 야, 그 사이에 무적이 그냥, 아유, 감동실화 진짜. 덕분에 승급까지 완료. 레벨업도 하고 깔끔하네요. Good good.